먹을 것 좀 주실래요? 영작 가능하시겠습니까? 이거 쉽죠? 제 수준에서 충분히 가능한 문장입니다. 자, 보십시오. Give me some food. Do you have some food? 그 외에는 사실은 다른 문장을 사용하지 않습니다. 왜? 우리는 항상 이렇게 배워왔기 때문에. 하지만 원어민들이 사용하는 문장은 May I have something to eat이라고 하는 아주 아름다운 문장이 있어요. 하지만 우리는 듣기에도 어색하고 단 한 번도 외국인을 만났을 때 이 문장을 사용해 본 적이 없을 거라고 저는 봅니다. 제 수준에서는. 그죠? 하지만 원어민들이 이걸 사용한다 그러면 이거 외워야죠. 그죠? 충분히 외울 수 있습니다. 어떻게? 링고 부트캠프를 통해서. 자, 보십시오.
May I have something to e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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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ay I have something to eat? 자, 보십시오. 이런 식으로 300번 하는데 이 문장이 어색하겠어요? 아니, 300번을 내 입으로 내뱉었는데 이게 어색할 수가 없죠. 300번 하고 나면 외국인 만나가지고 뭐 좀 먹는 거 달라고 할 때는 무조건 May I have something to eat? 바로 튀어나옵니다. 이걸 하지 않으면 너무나 어색해요. Do you have some food? 항상 이러고 있을걸요. 저랑 비슷하게. 자, 링고 부트캠프를 통해서 여러분의 영어 스피킹 실력을 향상해 보십시오. 한 문장을 몇 번 한다? 300번. 몇 번? 300번. 자, 300번을 하고 나면 그 어떤 문장도 제 것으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